여러분, 제가 2010년도에 일어났었던 이른바 산낙지 질식사 사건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이 사건은요, 보험금을 노린 남자친구의 계획적인 치밀한 살인이다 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던 사건이었어요. 보험 사기 관련 사건은요, 많은 사건 범죄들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할 정도로 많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산낙지 사건뿐만이 아니라 옛날에는요, 서울에서 모 사찰의 대처승이, 그러니까 스님이 내연녀를 아내인 양 속여가지고 생명보험에 든 다음에 자기의 진짜 부인을 죽이고요, 보험금을 타내서 내연녀랑 외국으로 도망갔다가 7년 만에 붙잡힌 사건도 있었다고 합니다. 모 사찰의 대처승이. 개쓰레기죠. 정말 모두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정말 가까운 사람을 계획적으로 죽인 그야말로 막장 개쓰레기 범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보험금을 노린 살인사건이 보도된 거는요, 1930년대 때였다고 해요. 부산에서 친형과 그리고 부인 그리고 장모를 독살한 이른바 보험마, 보험금을 노린 살인마라고 해가지고 기사가 대서특필이 됐었다고 합니다. 부산에 보험마가 나타났다. 사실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건은요, 더 오래 전인 일제시대 때만 해도 이런 범죄는 간단치 않게 종종 보도가 됐었다고 해요. 일제시대 때에도. 일찍이 보험제도를 도입하고 사건 사고도 끊이지 않던 일본에서 배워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범죄 같은 것도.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후에는요, 얼마 동안 이런 보험 범죄는 일어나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 더 먼저 이 보험 제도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일본 쪽에서 먼저 이게 종종 이런 사건이 나왔었다라는 거죠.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후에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얼마의 기간 동안 이런 보험 범죄는 일어나지 않았었습니다. 그 이유가요, 광복에 뒤이은 한국 전쟁과 그리고 전후 복구, 그러니까 복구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그러면서 발생하는 보릿고개와 가난, 경제난 이런 것 때문에 이 국민들이 하루하루 먹고 살기도 힘들어. 그런 상황에서 생명보험을 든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사치로 여겨지기도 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먹고 살기도 빠듯해 죽겠는데 무슨 이 돈으로 보험을 들어. 그러니까 다 생명보험을 안 드는 거죠. 그러니 당연히 보험을 드는 사람이 줄어드니까 보험 관련 범죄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던 상황에서 1977년 부산에서 친척 언니 일가에 이어 시동생 등 4명을 살해하고 동거남까지 죽이려다가 붙잡힌 40대 여인 사건이 빵 하니 발생했습니다. 1977년. 조용하던 상황에서 이런 게 팍 터지니까 우리나라가 전체가 다 들썩였어요. 아, 가족이 더 무섭다라는 공포심이 더 빠르게 확산되기 시작했고요. 가족 대상 범죄에 대한 분노에 이 사람들은 치를 떨었습니다. 어찌 가족을 대상으로 이런 말도 안 되는 쓰레기 짓거리를 하냐. 이거 누구냐. 먹고 살기도 힘든 판국에 똘똘 뭉쳐야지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 희대의 보험 살인녀로 당시 이름이 찍혔던 살인마는요, 48세의 박여인. 이 박여인은요, 보험회사 외판원이었던 초등학교 동창생들로부터 보험 지식을 막 얻은 거예요. 아, 이런 보험은 어디에 좋은데? 뭐 어떻게 하면은 뭐 돈 받을 수 있는데? 막 여러 가지 정보를 막 얻고요. 그걸 토대로 범행을 했습니다. 이 친구 입장에서는 박여인이 이런 식으로 보험을 이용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겠죠. 이 박여인은요, 연쇄살인이 발각될 당시에요, 이미 자기가 죽였던 친언니, 그리고 시동생 명의의 특약보험에 가입해가지고 이미 수천만 원의 보험금을 타낸 상태였습니다. 이 외에도요, 자기의 동거남, 그리고 그 동거남의 본처, 그리고 그 본처의 아들, 그리고 자신, 그리고 자신의 아들, 총 약 15개의 생명보험에 가입해가지고 보험료만 약 한 달에 58만 원 정도를 내고 있었어요. 58만 원. 1977년에 월 보험료가 57만 원이었다라는 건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77년에 월 58만 원. 박여인이 들었던 계약 총액만 무려 1억 5천만 원에 이르렀어요. 엄청난 금액이죠. 만약에 이때 시대에 요즘처럼 뭐 계약이 전산화가 되고 보험 사기 전문 조사 요원들이 활동하고 있었더라면 이렇게 수많은 다른 사람의 명의로 보험에 드는 거, 이거는 불가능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살인을 하고도 문제없이 보험금을 타낼 수도 없었을 겁니다. 뭐 만약에 지금 현재 그랬다면은 바로 보험금 조사원이 이상하다 해가지고 조사 들어왔을 거예요. 하지만 이때 당시에는요, 보험 살인이라는 거 말 자체가 굉장히 생소했던 때예요. 1977년. 그러다 보니까 이 보험회사에서는요, 오히려 이 박여인을 특별 손님처럼 더 이렇게 떠받들여가지고 대우를 해줬었다고 하고요. 이것저것 영양가 있는 보험을 권유하기까지 했었대요. 왜? 잘 들어주니까. 월 58만 원씩 내가면서 보험을 드는 사람이니까. 이것도 들어라, 저것도 들어라. 더 가입하게 해줬었다고 해요.
이 박여인은요, 범행이 발각된 후에요, 알고 보니까 자기가 막 살인을 저지르고 나서요, 보험금을 매번 이렇게 타낼 때는 그 보험회사 직원들한테 은밀하게 뇌물까지 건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박여인 입장에서는 보험 직원사한테 아우 고마워요. 덕분에 사람 한 명 더 죽이고 내가 돈을 더 탔네요. 아우 다 덕분이에요. <laughs> 이런 속마음으로 줬겠죠. 덕분에 내가 돈을 더 벌었어요. 고마워요. 1974년부터 언니 명의의 보험에 들었던 이 박여인은요, 1975년 1월 언니 집 제사에 딱 가가지고 다 같이 잠을 자다가요, 몰래 일어나서 언니 집에다가 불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이 화재로 인해가지고 자기의 친언니와 조카가 현장에서 바로 숨졌고요. 그리고 형부 역시도 이틀 정도가 지나서 숨졌어요. 이 박여인은요, 조사를 나왔던 이 경찰들한테 저희 형부가 중풍으로 말을 좀 더듬어요. 제가 어느 정도 알아들을 수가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형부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경찰들한테 이 말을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형부의 진술을 대신 옮겨서 말씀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형부가 저한테 제 잘못으로 제가 잘못해서 석유 난로를 넘어뜨려 불이 났습니다. 라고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라고 허위 진술을 경찰들에게 해줬습니다. 형부는 이런 말 한 적이 없는데 거짓말을 그냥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한 거예요. 형부가 불을 저질렀다네요. 어떡해요? 이러면서. 이를 그대로 믿은 이 경찰은요, 단순 실화에 의한 가족 사망 사건으로 처리했고요. 그리고 바로 이 사건을 종결지었어요. 이 방화살인으로 이 박여인은요, 언니와 그리고 조카 그리고 형부의 목숨값으로 보험금 1,900만 원 정도를 얻었습니다. 여러분, 1977년에 1,900만 원이면 엄청나게 큰 액수예요. 이때 아마 아싸 했겠죠. 아, 꽁돈이다. 이게 다 얼마야. 이렇게 첫 범행에 성공을 해버리니까 더 말도 안 되는 자신감이 붙은 이 박여인은요, 곧바로 자신의 동거남 동생 명의로 4천만 원대 생명보험을 5개나 들었습니다. 4천만 원대 생명보험 5개. 그리고 다방으로 자기 동거남의 동생, 시동생을 불러내가지고요, 사업 얘기를 하는 척 하다가 이 시동생이 잠깐 화장실 간 사이에 이 시동생이 시켜놨었던 음료에 독을 탔어요. 독을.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던 이 시동생은요, 독이 타진 그 음료를 마셨고요. 이에 집으로 돌아가자마자 이 시동생은 심한 복통과 구토 증세를 보이다가 사망을 했습니다. 누가 이걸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시동생 가족분들은요, 이 시동생이 원래 지병을 많이 앓고 있었던 터라 사망사인에 별다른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원래 많이 아팠던 애니까. 그 후에 이 박여인은요, 대담하게도 자신이 죽인 시동생의 부인한테 찾아갔습니다. 그리고는 시동생이 자기 명의로 한 400만 원짜리 생명보험에 들어놓은 게 있더라고요 라고 하면서 시동생의 인감증명서를 받아 보험금 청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대범해진 거예요. 자신이 죽였던 시동생의 부인까지 찾아가서 자신이 직접 보험금을 언급했으니까. 하지만 문제는 보험회사 직원이 시동생의 집을 사실 확인차 방문하면서 벌어졌습니다. 이 보험회사 직원이요, 이 시동생 와이프한테 가서 물어본 거예요. 지금 남편분께서 보험금 4천만 원에 가입이 되어 있으셨는데 남편분이 사망하시면서 저희 보험회사 측에서 4천만 원 지급해 드렸거든요. 그거 잘 수령하셨나요? 어? 4천만 원이요? 보험금 액수가 4천만 원이 아니라 400만 원이라고 들었는데? 직원으로부터 보험금 액수가 400만 원이 아니라 4천만 원대라는 걸 들은 이 시동생의 부인은요, 바로 박여인한테 따졌습니다. 아니, 무슨 그렇게 큰 보험을 왜 마음대로 들어놨던 거냐고. 왜 나한테는 400만 원이라고 거짓말한 거냐고. 그거 4천만 원이더만요. 4천만 원 보험을 나한테 400만 원만 준 거예요? 그럼 나머지 돈은 다 어떻게 한 거예요? 그거 다 가져가신 거예요? 왜 그렇게 큰 보험을 왜 마음대로 들어놓으신 거예요? 이거 다 내놓으세요 라고 하면서 항의하고 나섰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박여인은 자신이 받았던 보험금 전부를 이 시동생 부인에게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판에 보험회사 측도요, 이 박여인이 보험에 든 뒤에 석연치 않은 사건들이 연달아 발생을 하다 보니까 계획적인 보험 살인 가능성이 있다면서 이 경찰에다가 박여인의 사례를 좀 재조사를 해줄 것을 요청했어요. 이 박여인이라는 사람이 좀 이상하다. 이 여인이 가입을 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망 사건이 발생한다. 조사를 해달라. 일이 이쯤 됐으니까 아무래도 이 박여인의 범죄는 들통이 나야 마땅했습니다. 보험회사 측에서도 이상하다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피해 가족 측에서도 이상하다 생각을 하니까, 경찰에다가도 수사를 요청했으니까 이거는 뭐 거의 발각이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때 박여인의 범죄는요, 들통나지 않았습니다. 이 박여인은요, 오히려 이때 더 대담하게 보험회사를 상대로 엉뚱하게 살인죄를 나한테 씌우면서 내 명예를 훼손시켰다 라고 해가지고 보험회사 측에다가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했어요. 아니, 보험회사 니들이 뭘 한다고 나를 살인마 취급해? 저는 그런 일을 한 적이 없어요. 아, 굉장히 제 명예에 훼손을 줬네요. 저 이대로 못 있습니다. 저 이거 소송 걸게요. 그런데 웃긴 건 이렇게 건 소송이 이겼어요. 박여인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때 1970년대 당시에 이 박여인은요, 80만 원의 위자료까지 챙기게 돼요. 이때 80만 원 돈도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돈을 더, 어우, 이게 또 생각지 못한 꽁돈이 들어왔네? 라고 했겠죠. 모든 게 자기 뜻대로 돌아가니까 이 박여인은 더 더 대담해졌어요. 이에 박여인은요, 자신의 동거남과 그리고 동거남의 본처, 그리고 본처의 아들 명의로까지 보험을 들면서요, 제3, 제4의 범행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타인이 여러 사람의 보험을 드는 게 가능했던 거죠, 이때. 하지만 악행은 오래갈 수 없는 법. 언니 집에 불을 질러 일가를 살해할 당시에 군대에 가 있었던 이 큰아들이, 자기 친언니의 큰아들이 군에서 제대해서 돌아오게 되면서 불이 나기 전에 이모인 박여인이 자기 부모님을 보험에 들어놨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 큰아들이. 아니, 이모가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 부모님이 사망하기 전에 보험을 들어놨었네? 근데 이 보험 들어놓고 얼마 후에 우리 집에 화재가 났고 다 사망하신 거네? 이거 좀 뭔가 이상하네? 이에 이를 추궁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집에 불이 나기 전에 이모가 우리 엄마 그리고 우리 가족 보험 들어놨던데 이거 갑자기 왜 들어놓은 거예요? 우리 가족 보험금 이모가 다 받아갔던데 그거 받아서 뭐 했어요? 우리 부모님 가족 보험금을 왜 이모가 받아요? 그거 다 어딨어요? 이에 이 박여인은요, 되게 당당하게, 아, 이게 그때 받은 니네 부모님 보험료야 라고 하면서 수표를 큰아들한테 줬습니다. 자, 이게 그때 네 부모님 목숨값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큰아들은 열받잖아요. 뭐야 지금 이 반응? 뭔가 좀 이상한데? 이에 이 큰아들의 의심이 깊어지기 시작했고요. 경찰과 그리고 검찰에 이 큰아들이 지속적으로 재수사를 요청하면서 경찰에서는 재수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언니의 이제 화재 사건에 대해서. 그러면서 이 박여인의 범행 일체가 드러나게 된 거예요. 일본으로부터의 해방 후에 첫 보험살인 범죄의 전모가 딱 밝혀지니까 신문들은 아연질색을 했습니다. 어찌 사람이 이토록 철저하게 악마가 될 수 있나. 소름이 끼친다. 이게 사람 새끼 맞나. 이건 악마 새끼가 분명하다. 라면서 기사에 대서특필이 됐어요. 이게 우리나라 사람 맞나. 특히 이 박여인이 죽인 이 언니 동네에서는요, 이 큰아들이 이렇게 막 직접적으로 조사해달라고 나서기 전에요, 이미 이 마을에서는 박여인이 보험에만 들면 그 보험에 든 사람이 얼마 안 가 죽는다라는 소문이 나돌았었다고 합니다.
박여인이 보험 들면 얼마 안가 다 죽더라. 그리고 이 보험회사 측에서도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속적으로 이 박여인이 조금 이상하다고 수사를 요청을 했었어요. 하지만 이 경찰이 아무 의심도 없이 사건을 종결 처리해버리면서 이렇게까지 피해자가 커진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언론과 국민들은요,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질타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무시하냐? 그때 경찰이 제대로 조사만 해줬더라면 이렇게까지 더 피해자가 나진 않았을 거 아니냐? 이런 끔찍한 사건 이후에 끊임없이 일어난 이 보험 범죄들, 현재까지도 진행 중이죠. 모든 일은 처음이 어렵다고 했던가요? 한번 세상에 얼굴을 드러냈었던 이 보험 살인은요, 이후에 거의 매년 한두 번씩 그 이상 꼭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들고 있죠. 이 박여인은요, 결론적으로 사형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사형. 당연히 사형이죠. 그런데 이 박여인의 사건 이후에요, 1979년에는요, 20대 젊은이가 자기 어머니를 살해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정말 막장 사건이죠, 이것도. 이 범인은요, 자기 부모님 몰래, 자기 어머니 몰래 보험에 가입한 후에 3개월 만에 범행을 했고요. 자기의 범행을 은폐하기 위해서 집에 불까지 질렀어요. 자기 어머니 이렇게 눕혀놓고 거기에 불까지 지른 거예요. 정말 막장이죠. 그런데 이 사건 역시도 이 경찰은요, 아, 어머니가 분신 자살하셨구나 라면서 말도 안 되게 처리했습니다. 아, 어머니가 분신 자살하셨구나. 한치의 의심도 없이. 그런데 다른 아들이 어머니가 자살할 이유가 없다라고 하면서 재수사를 요청했고요. 이에 이 어머니의 시신을 부검한 결과 살해당한 것으로 드러났었다고 해요. 부검을 딱 해보니까 나온 거죠. 만약에 부검을 하지 않고 이 경찰들의 말을 그대로 믿었다면 이 사건, 이 어머니 얼마나 한스러워요. 어머니가 눈을 감겠습니까? 이 이후에 80년대에는요, 춤바람이 났었던 한 부인이 이제 보험금 500만 원을 타내려고 그걸 딱 노리고 카바레에서 사귀었던 하수인을 시켜가지고 자기의 남편을 살해한 사건이 또 일어났습니다. 보험금 500만 원 타내려고 80년대 때. 그리고 81년에는요, 개를 들고 돈놀이를 하던 여자가 그 개가 깨지면서 빚을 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 갚으려고 자기 시동생 명의로 보험을 든 다음에 살해한 사건도 발생했어요. 자기 시동생. 그러니까 매년 이런 사건이 발생을 한 거예요. 거기에다가 더 경악스러운 거는요, 일식집 주인이 보험금을 타가지고 빚을 갚기 위해서 자기 식당에다 불을 지른 거예요. 그래요. 자기 식당에다 불을 질렀어. 그래, 그것도 좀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불을 질렀어. 근데 문제는 그 불을 지른 곳에 종업원 5명이 있었던 거예요.
종업원 5명이 있는데 불을 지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일식집 가게 안에 있었던 종업원 5명이 한꺼번에 숨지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상황이 아니라 사건이죠. 종업원 5명이 그 일식집 안에서 사망한 거예요, 다. 최악입니다. 왜 열심히 사는 사람들한테까지 이렇게 피해를 주는 건지. 거기에다가 82년도에는요, 50대 여인이 소아마비에 정신박약 증세가 있었던 자기 20대 딸을 죽이고요. 그리고 그 딸의 보험금을 타내려다가 적발이 된 사례도 있었고요. 정말 입에 담기도 뭐한 최악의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현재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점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돈을 타내려고 가족 친지를 살해하는 수법이 점점 조직화, 지능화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사건, 사고 범죄를 자주 다루다 보니까 보험 관련 범죄를 꽤 많이 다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산낙지 사건도 다뤘었고요. 운전자 보험을 노리고 노인들만 노려가지고 사고를 냈었던 사건도 다뤘었어요. 그리고 노숙자를 노리고 살해한 사건도 다뤘고요. 그리고 남편이 아내의 보험금을 노리고 해한 사건도 다뤘었습니다. 정말 정말 가까운 사람이 무섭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했던 사건이에요. 언제쯤 이런 사건들이 없어질 수 있을까요? 이런 사건이 계속 벌어지다 보니까 나날이 가면 갈수록 서로 믿기가 더 힘들어지고 각박해지는 거겠죠. 조금 서로가 믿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돼야 될 텐데. 더 우애 좋고 더 사이가 좋게 잘 지내는 형제, 자매, 지인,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런 악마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악마들이 튀어가지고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는 건데, 그래도 이런 범죄는 다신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서로가 서로를 편히 믿을 수 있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 1970년대 일어났었다는 보험살인 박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옆에가 박여인의 사진인데 눈빛이 장난 아니죠.